제 목욕 바구니 진짜 단촐해요. 요건 다이소 1,000원짜리 목욕 바구니고요. 목욕 갈 때는 꼭 에센셜 샴푸랑 에센셜 컨디셔너를 준비해주고 있어요. 얘가 샴푸도 되면서 body wash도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로 다 되니까 컴팩트해서 좋아하고요. 요 컨디셔너가 진짜 짱이에요. 얘가 헤어 린스도 되면서 body butter도 되거든요. 헤어에 사용하실 때는 린스처럼 사용하시고 헹궈주셔도 되고 물기 조금 남아있는 헤어에 얘를 소량 발라주셔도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. 또 얘는 body에도 발라도 되는데요. 겨울에는 이렇게 body butter로 그냥 발라서 사용해도 돼요. 헹구지 않아도 되고요. 아니면 머리카락이랑 body에 바르신 다음에 물로 헹궈도 보들보들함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만 챙기면 샴푸, 린스, body wash, 바디로션 다 안 챙겨도 되니까 목욕 바구니가 매우 간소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딥 컨디셔너는 꼭 가져가야 됩니다. 그리고 머리 말릴 때 제 킥은 팩을 가져가서 얼굴에 붙여주고 머리를 말려줍니다. 이 팩 하나 있으면 스킨, 로션, 에센스, 크림 다 필요 없고 요거 하나만 발라도 거의 저녁까지 촉촉해져 있어요. 그래서 목욕탕 바구니에는 꼭 챙겨갑니다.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진짜 간소하죠?